윤경희 청송군수가 지난 4일 제241회 청송군의회 정례회에서 2020년도 예산안 제출한 즈음에 시정연설을 통해 청송군정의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윤경희군수는 먼저 2019년 올 한해에는 국민의 열정적인 삶 속에서 청송 발전의 의지를 굳건히 하여 지역 발전의 밑그림과 초석을 다지면서 군정 방향의 길을 찾는 한 해였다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국민과 함께하는 행복 청송이라는 군정 목표를 구체적으로 실현하고자 2020년을 도약의 원년으로 삼아 새로운 도약, 함께하는 청송을 구현하기 위해 6대 전략 과제를 세우고 우리 국민들과 함께 새로운 역사를 써나가겠다라고 전했습니다. 6대 전략과제의 분야별 중점 추진과제로는 소득이 보장되는 미래농업 육성, 함께 누리는 따뜻한 나눔 복지 구현, 자연 경관을 활용한 체류형 관광도시 조성, 군민이 살맛나는 선순환 경제 구조 구축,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는 정주 기반 조성, 군민과 소통하는 화합행정 실현 등 6가지를 설정했습니다. 또한 군은 주요 시책과 지역 현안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국도비 확보에 노력한 결과 2020년도 예산을 올해보다 6.12% 증가한 3,521억 원으로 편성했습니다. 윤경희군수는 군의 예산은 국민들에게 돌아가야 한다는 강한 신념으로 2020년에는 농민수당을 지급하고 80억 원 규모의 청송사랑 화폐를 유통시켜 우리 청송이 살아 숨쉬는 고장이 될 수 있도록 지역 경제를 확고히 다져나갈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세명일보TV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